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네이처셀 말씀을 드리는데 예전에 제가 드린 말씀 중에서 이 중요한 건의 얘기가 하나 있었죠, 여러분. 네, 다시 말씀드리면 이제 식약처장이 이제 교체될 개연성이 있다. 네, 그런 기사를 예전에 제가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어요. 근데 이제 이번에 국정감사, 네, 이 건의 상황 이후에 이 식약처장의 교체, 이런 부분들이 이루어질 개연성이 상당히 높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상황이 이제 어떻게 전개가 될지 이 부분을 제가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현재 우리가 여하튼 가장 바라고 있는 것은 이제 조인트 스템 건입니다. 조인트 스템의 허가예요. 근데 이 조인트 스템의 허가건과 관련해서 과거에 그 기사가 여러 가지, 여러 가지가 이제 있었는데 그 중에서 좀 일단 우리가 꼭 알아야 할 기사, 네, 요거를 한 번 더 점검을 하면 어, 여러분들이 어떤 주관이 좀 생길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싶고요. 아, 이 부분들을 좀 말씀드릴 겁니다. 그리고 주가 전망도 어, 물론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자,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어, 네이처셀 이외에 여러분들이 매집할 수 있는 종목, 네, 요걸 한 종목 말씀을 드릴 거거든요. 요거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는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 에, 말씀드립니다. 네, 자, 잘 경청해 주시고요. 자, 네이처셀부터 그런 말씀을 좀 드리는데 여러분들이 여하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고요. 앞으로도 어, 많은 성원 변함없이 부탁드리겠어요. 자, 네이처셀과 관련해서 일단 우리가 가장 그 생각해야 될 부분은 과거에 식약처장 교체건에 대한 얘기가 나왔었던 부분 잘 아실 겁니다. 아, 지금 현재는 이제 오모씨죠. 네, 오모씨인데, 아, 이 그 오모씨 있을 때 뭐 사실 제대로 된 게 없기 때문에 이 빨리 교체가 되면서 수장이 교체가 되면서 네, 좋은 결론도 좀 나왔으면 하는 생각인데 여러분 기억나실 거예요. 음, 그 기사가 어떤 거냐면 바로 요거죠. 요겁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상기해 보면 식약처장의 교체가 임박을 했느냐, 국감 이후에 임명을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막 이런 기사가 예, 나왔었던 거 기억나실 겁니다. 네. 이게 사실 그 예전에 좀 나왔던 얘기인데 이 구월 이십육일에 이제 또 다시 나왔었던 그런 부분입니다. 자, 이거 보면은, 어, 여러분 지금 현재 이 오정미 서울약대 교수, 그죠? 네. 그리고 어, 박민수 복지부 이 차관 이렇게 그 사진이 나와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 오정미 교수 그리고 박민수 복지부 이 차관 이 건에 대한 기사가 실려 있습니다, 여러분. 네, 기사가 실려 있어요. 이게 어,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그런 상황, 이렇게 나와 있는 상황이고요. 네, 이 부분은 우리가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박민수 차관은 어, 사실 그 예전에 가장 그 유력한 후보로 떠올랐던 분이죠. 네, 떠올랐던 분입니다. 근데 또다시 여기 나와주고 있다는 걸 생각을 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 오정미 교수 건은 이건 몇 달 전에 식약처장 교체 임박했다, 막 이런 얘기로 나왔던 기사가 있었어요. 네, 근데 지금 현재는 이런 상황으로 본다고 한다면 음, 일 단계적으로 우리가 그 기대를 많이 하게 되는 부분이죠. 네, 수장이 교체되는 건이기 때문에 상반기에 진행되지 못했죠. 그죠? 네, 그때 한창 얘기가 나왔습니다만은 그때 이제 의료 사태 뭐 이런 건들도 있었고, 근데 이번에는 아, 또다시 이제 얘기가 나온 것이 이제 국감 이후가 유력하다. 아, 이 건의 재료가 나왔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국감 기간이 언제인가, 네, 이 부분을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국정감사 일정표가 나와 있습니다. 그죠? 네, 시월 십일부터 해가지고 쭉 나와 있어요. 그래서 결국 언제 끝나냐면은 시월 이십구일 날 마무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대개 막 요런 정도 시월 이십사일 지나면 대개 이때부터 뭔가 윤곽이 나올 수 있고 기사거리가 나올 수 있고 처장 교체가 이루어질 수도 있다는 부분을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 재료가 좀 크다 이거예요. 아마 이 재료가 그 현실로 반영이 돼서 교체가 된다고 한다면 조인트 스템 허가 이전에 이 건의 재료가 네이처셀을 크게 급등을 시킬 수 있는 모멘텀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 우리가 그 지난번에 반려가 됐던 건이 뭡니까? 결국 이제 오 처장 그리고 오 약심위 위원장, 네, 이 건 때문에 우리가 불이익을 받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죠? 어, 뭐 사실 우리가 객관적인 상황으로 봐서 분명히 이제 그런 상태고, 따라서 이 건의 모멘텀은 상당히 큰 모멘텀이 될 가능성이 좀 높다. 이걸 다시 한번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우리가 조인트 스템을 다시 한번 상기해 보면 조인트 스템의 재신청과 앞으로의 상황에 대한 전망을 잘 나타낸 기사는 제가 이 기사를 여러 번 그 말씀을 드렸지만은 히트 뉴스라고 있었어요. 그죠? 네, 요게 이제 삼월 십팔일에 허가 재신청이 나왔을 때 이때 이 기사가 나왔었던 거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음, 사실 중간중간에 이제 의료 분쟁이라든가 이 건 때문에 좀 늦어지긴 했지만, 자, 이때 여러분 조인트 스템 허가 재신청을 했을 때 결과 예상을 어느 정도 기간으로 봤냐면은요, 가을 무렵 정도로 예상을 했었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좀 빨리 나왔으면 했는데 여태까지 그 제대로 안 나왔지 않습니까? 네, 그런 상태에서 이제 지금 현재 예, 깊은 가을로 접어 들어가는 그런 길목이에요. 네. 한, 한 달 정도 있으면 바로 또 겨울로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어, 지금 이제 이 시월 달, 네, 이때 무렵에는 이 건에 대한 결과가 어떤 일이 있어도 나올 가능성이 좀 있겠다, 네, 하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죠? 그리고 반려 결정의 논의 여지가 상당히 많았던 그런 부분을 우리가 익히 알고 있고요. 네, 통계적 임상건은 충족이 됐지만 임상적 유의성에 딴지를 걸었어요. 그죠? 네, 일 차 때 인정을 하는 듯 하다가 이 차 때 번복을 시켜버렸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여기 기사에 나와 있고 제가 설명을 드린 대로 육 개월 후 수치가 아니라 네, 이제는 삼 년치 통계입니다. 그만큼 기간이 오래가 되면서 신뢰성 점수가 상당히 올라간 임의적 유의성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요. 이 부분에 대한 기대를 상당히 크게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기준, 식약처가 얘기하는 기준 자체가 잘못됐다. 기준도 걔네는 없었고 알바이오의 자체적으로 그 목표를 삼았던 것을 가지고 식약처가 그걸 가지고 반려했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그런 결과였다. 이걸 어 제가 예전에 여러 번 이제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 기사가 상당히 조인트 스템의 상황을 객관적으로 나타낸 부분의 기사이기 때문에 네, 이거를 여러분들 다시 한번 잘 읽어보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그리고 이제 알엠에이티 지정 신청을 한 것이 예, 벌써 한 달이 지나가고 있어요. 십일월 초 한 달 조금 뭐 며칠 정도 남았습니다. 요때 이제 결과가 나옵니다. 요게 나, 요게 나오기 전에 물론 조인트 스템이 허가가 됐으면 좋겠어요. 국내에서. 요게 그때까지도 아직 안 나오고 있다면 해외 쪽 임상에 십일월 초, 미국 임상에 십일월 초 알엠에이티 지정이 만일 된다고 한다면 이것도 주가를 상당히 급등을 시킬 수 있고 우리가 미국 임상에 더욱더 승부를 걸을 필요가 있습니다. 요건 뭐 여러 번 강조를 드렸기 때문에 잘 아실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요거 식약처 처장 차장 교체, 네, 요 부분 우리가 네, 요걸 기대를 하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강조를 드립니다. 지금 뭐 네이처셀이 약간 약하지만 하방경직성을 만들면서 잘 버텨주고 있는 것은 바로 그와 같은 건에 대한 이슈가 있기 때문이다. 네, 요걸 생각을 하시고요. 여하튼 고건에 대한 지금 말씀드린 건에 대한 재료가 상당히 중요하고, 요것이 여하튼 긴급하게 혹시라도 나오게 되면은 네이처셀이라고 문자를 주신 분에게는 일바로 제가 정보를 드릴 거고요. 매매 요령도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문자로 꼭 네이처셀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지속적으로 업데이트 할 거고요. 이 바뀐 새로운 번호로 네이처셀이라고 문자를 주세요. 네, 제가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이런 희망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네이처셀을 단타 매매하지 않고 버티고 가는 거죠. 단타 매매자는 전부 축출이 됐다는 거 잘 알고 계실 거고요. 아시겠죠? 네, 제가 최선을 다할 테니까 일단 여러분들 꼭 따라와 주시고 문자를 꼭 보내주세요. 자, 그리고 제가 매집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어요. 네, 요거 말씀을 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매집주 말씀을 드리는데, 매집주라는 것은 조금씩 모아가서 크게 터트리는 종목이죠. 이번에 제가 매집주를 엄선을 한번 해봤어요. 근데 이 매집주는요, 이번 구월에 매수를 해서 여러분들이 한 달 내지 두 달 내에 시세 폭발 가능성으로 미리 매수하는 겁니다. 미리 매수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러니까 구월 달에는 너무 시세가 튀면 안 돼요. 네, 구월 달에는 등락을 거듭할 때 우리가 모아가면서 매집을 해서 구월에 미리 모아가서 시월이나 시월, 십일월 달에 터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지금 사가지고 바로 단타를 한다. 네, 이런 종목을 하실 분들은 이거 손대지 마시고요. 이런 정도의 계획을 갖고 계신 분들, 여기에 동의하시는 분들은 매집주 이거 한번 해보실 필요가 있다 이거예요. 네, 그게 중요한 거죠. 여러분들 뭐 단타 매매한다고 해서 그게 돈 됩니까? 따라다니다가 결국 이제 불나방처럼 이제 타 죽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계획을 세워서 매매를 해야 됩니다. 근데 요번에 제가 말씀드릴 거는 이제 특히 워런 버핏형 조건에 만족이 되는 그런 종목들 중에서 하나를 엄선을 했어요. 이, 여러분들 잘 아시지만은 이 워런 버핏이 실적이 제대로 되거나 큰 꿈이 있거나 네, 이런 종목 아니면은 손대지 않죠. 부실한 잡주 절대 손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 버핏형 조건을 만족한 종목 중에서 엄선을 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이거 버핏형 조건이 뭔지를 아십니까? 뭐 그래도 여러분들 좀 알고 가셔야 되지 않습니까? 매매하더라도, 그죠? 네, 그래서 그 제가 말씀을 좀 드리면 뭐 요런 식이죠. 어, 요런 조건에 합치되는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대개 이 실적으로 봐서 예전보다 증가를 하고 그것이 점차적으로 증가를 해 나갈 가능성이 있는 것. 네, 그런 위주로 버핏은 종목을 좀 찾죠. 실적주는. 그래서 요 조건에 합치되는 종목들입니다. 네, 요런 종목들 중에서 뭐 한 이삼십 개 될 거 아니에요. 그 중에서 하나를 제가 선택을 했어요. 네. 예를 들면 여러분 어떤 종목이 이제 그런 종목들이 있었냐 하면은 예, 여러분 그 제룡전기라고 아시죠? 네. 제룡전기 같은 경우도 그 조건에 부합, 부합하는 그런 종목이에요. 제룡전기 같은 경우도 그래서 이때 이렇게 급등을 한 것이 <clears throat> 물론 이제 이 제룡전기입니다. 이슈도 작용이 됐지만 워런 버핏형 실적 조건을 만족했기 때문에 더 크게 급등을 해서 결국 한 여섯 배 정도 난 거예요. 네, 실적에다가 이슈까지 이제 플러스 돼서 여섯 배 정도 시세를 이렇게 났던 종목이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보면은 이제 아이패밀리라고 있어요. 네, 아이패밀리 같은 경우도 요것도 그 조건에 부합하는 종목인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시세 터졌죠. 네, 물론 이제 이슈도 가미가 됐지만, 네, 결국 그런 식으로 해서 한 서너 배 정도 시세를 냈던 것이 바로 아이패밀리에스. 그죠? 네. 그리고 또 하나 예를 들면 여러분들 그 화장품주 중에서 클래시스라고 있죠. 클래시스 같은 경우도 궁극적으로는 화장품주 이제 올랐다기보다 화장품주 섹터에 오름세 영향을 받았다기보다는 여기서 이렇게 오른 것은 단독적인 시세를 낸 거죠. 네, 이게 아까 말씀드린 워런 버핏형 조건에 합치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큰 시세를 낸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네. 요런 종목들처럼 이번에 여러분들이 그런 종목 중에서 한 종목 정도를 잘 선택하는 게 좋은데, 제가 고심을 하고, 어, 이 조건에 합치되는 종목들 중에서 한 종목을 역시 발견을 했어요. 그래서, 어, 요거를 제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네. 자, 주가 수준은요, 요게 그 너무 비싸면 여러분들 또 손 안 나가시죠. 네, 삼천 원에서 칠천 원 정도의 적정한 낮은 가격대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저렴한 주가 수준입니다. 시가총액은 팔백억 내지 천칠백억 범위이기 때문에 가볍죠. 네, 가벼운 게 멀리 날아가는 겁니다. 그죠? 우리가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먹으려고 들어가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네, 목표 가격이 현 시세 대비해서 더블 정도를 목표로 하기 때문에 그런 정도라면 좀 가벼워야 된다는 거죠. 네, 그런 측면이고, 제약바이오 헬스케어 섹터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그냥 꿈만 갖고 있는 제약바이오 헬스케어 종목들은 필요가 없어요. 예, 리스크가 일단 없어야 돼. 그죠? 리스크가 없는 쪽에서 실적이 겸비가 된 거. 아까 워런 버핏형 조건이 이제 바로 그거 아닙니까? 예, 그런 쪽에서 제가 선택을 해봤어요. 유보율 같은 경우도 사백 내지 육백 퍼센트대. 높은 건 아니지만 재무적으로 안정되어 있다는 거죠. 타인 자본 많이 안 쓰죠. 부채 비율이 한 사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대니까. 예, 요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요게 분기 역사상 최대 매출을 기록을 했고요. 금년도 예상 영업이익은 작년에 무려 더블이에요. 네, 더블 정도 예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워런 버핏형 조건에 만족이 된 거고요. 예. 자, 일봉 차트를 보여드리면 요런 식이에요. 네, 요런 식으로 해서 여기를 막 뚫어내려고 그러죠. 근데 너무 직방으로 쭉 가버리면요, 그러면 못 잡아요. 매집이 안 되지. 그러니까 이렇게 등락을 하면서 올라가는 게 좋기 때문에 지금이 아주 좋은 타임이다, 이런 생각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봉 차트로 보시면 주봉 차트는 이런 모양이에요. 여러분들 뭐 차트 많이 보셔서 아시지만 밑에서 받쳐주고 결국 여기 뚫어내면은 큰 시세 내죠. 근데 여기가 걸리지 않느냐 생각할 수 있는데 실적이 계속 점증하기 때문에 이 고점은 의미가 없어요. 이 고점은 실적이 지금보다 못할 때의 고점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충분히 뚫을 수 있다고 보셔야 돼요. 자, 요런 유의 종목이라는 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예, 일주일 전부터 외인이 입질이 시작돼서 타이밍이 딱 맞습니다. 음? 그죠? 너무 그 급하게 매, 그 매수를 해 나가면 안 돼요. 그죠? 예, 그러면 모아갈 수 없죠. 입질을 시작한다는 얘기는 사고팔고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약간 사자가 많기 시작하는 그런 조짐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요거 여러분 꼭 잡으셔야 돼요. 네. 매집주라고 꼭 문자를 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타이밍과 종목명 그리고 앞으로 매수 매도 타임 말씀드릴 겁니다. 요번에 번호가 바뀌었어요. 네, 요 번호로 매집주, 매집주, 매집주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끝까지 케어를 할 겁니다. 아시겠죠? 네, 꼭 성투하시기 바랍니다.